무슨 일이죠?
필승! 무사히 여기까지 오셔서 다행입니다. 전 벌써 며칠째 이 공허 분쇄자들을 상대하는 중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많은 병사들이 목숨을 잃었죠. 이 상태로는 제 기지가 오래 못 버팁니다. 요새가 완전히 무너지기 전에 저 공허 분쇄자들을 처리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기 균열 보이시지 말입니다. 분쇄자는 저 균열을 통해 전장에 나타납니다. 준비하십시오. 반갑게 맞이해줘야죠.
계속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무슨 일이죠? 네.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 에이, 무슨 에이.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니? 안 좋. 계속하세요. 시키면 해야죠. 예.
무인기 소환.
후방 지원 무슨 에이.
금방 베스핀 가스를 채취해 줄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안 좋. 계속하세요. 후방 지원. 안 좋. 뭔 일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무슨 뭔 일이? 에이, 계속하. 네. 뭔 일이 있어? 안 좋은 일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네.
말해봐라.
계속하세요. 가자.
하늘에서 죽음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열받게 하지 마.
왜? 뭐 필요한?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누굴 처리해줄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온종일.
사신이
그래서 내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있잖아. 프로토스가 우리 적이야.
중요한 일인가?
레이저 천공기 활성화.
건설로봇 준비 완료.
174기가와트야.
알아들었다.
멋지지 않아?
시작했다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왜? 뭐 필요한 거라?
일인가요?
말해봐라.
온종일 짓거리.
조심하십시오. 녀석이 새하얗게 뜨거운 불길을 요새로 발사하고 있습니다. 저놈을 제거하는 게 사령관님의 주 목표입니다.
어서 한번 찢어보고 싶은데.
중요한
시간 낭비.
건설로봇 준비 완료.
두렵지 않나?
열받.
왜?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하늘에서 사신이 누굴 처리해줄까? 중요한
경호 분쇄자 처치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왜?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균열들이 또 보입니다. 분쇄자들이 금방 나타날 겁니다. 놈들을 통구이로 만들 준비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 쪽으로 오고 있어.
왜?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사신이 두렵. 말해.
난 나쁜 남자야.
하늘에서 죽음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한다면 한다.
왜? 뭐? 누굴 하늘
시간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사신이 말해봐.
난
중요한 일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열받게 하지 마라.
사신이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하늘에서 죽음이.
시간 낭비하지.
누굴
열받게 하지 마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난 열받게 하지 마라. 시간.
하늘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반드시 얻는다.
왜?
난 나쁜 남자.
저 한 명이야. 이거 그냥
말해보아라. 알아들었다.
열받게 하지.
하늘에서 죽음이.
시간 낭비하지 마라. 그래서 내, 난, 온종일 열, 난. 그래서 내가 얻는 건
Upgrade's done.
방울뱀 작업 개시.
말해보아라.
열받게 하지 마라.
사신이 두렵지 않.
그래서 내가 나
왜? 뭐 필요한? 중요한?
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 후회하게 만들어 주자고.
에이, 깜짝이야.
그래.
말해봐라.
안 좋은 일인가?
왜?
온종일 짓거릴 셈인
무기를 장전하십시오. 분쇄자들을 청소할 시간입니다. <laughs>
하지 마라.
Unattended SCVs are known to explode. Careful.
눈은 폼으로 달고 다니나?
누굴 처리해줄까? 중요한 일인가?
공허 분쇄자의 세 개가 파괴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Your ally is being attacked.
이건 뭐지?
계속.
공허 분쇄자들이 요새 천장에 구멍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 말은 즉 상황이 안 좋단 말입니다.
좋아, 다들 준비해. 방어를 시작하자고.
공허 분쇄자를 없앴습니다.
전장의 균열 다수가 포착됐습니다. 상대해야 할 분쇄자들이 금방 나타날 겁니다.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난 시간
산, 하늘, 누굴 처리해줄까? 난 못하는 게 없지. 뭐, 중요한 일인가?
열받게 하지 마.
말해봐라.
온종일 짓거릴 열받게 하지 마라.
왜?
에이, 깜짝이야.
난 나쁜 남자.
다시 말해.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해 오고 있다고, 친구.
형님이라고 불러주고 생각해보지. 반드시 한다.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눈은 폼으로 달고 다니나?
간다.
열받게 하지 마라. 한다면 한다. 형님이라고 불러주고 생각해보지.
다들 올라타라.
시간 낭비하지 마라.
이 멍청이.
누굴 처리해줄까?
눈은 폼으로 달고 다니나?
Your units are augmented.
알아.
왜?
간다. 난 못한 게 중요한 일인가?
온종일 난 열받게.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반드시 한다. 시간 낭비하지 마라.
당장 튀어와.
돈
숙여 나가신다.
You're flat broke, mate. Get some more minerals. Our allies are getting into trouble again.
반드시 한다.
누굴?
분쇄자들이 도착한 것 같습니다. 놈들을 공허로 돌려보내십시오.
네가 아무리 약점 알았다.
왜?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놈들이 요새에 엄청난 공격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분쇄자 놈들 그만둘 생각이 없나 봅니다.
중요한 일.
나가.
말해봐라.
나
중요한.
메비우스 특전대가 망할 대천사를 보낸 것 같습니다. 놈이 큰 말썽을 피우기 전에 파괴해야 합니다.
공허 분쇄자가 제거되었습니다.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가서 저 공허 분쇄자 좀 처리해주시면 아주 고맙겠지 말입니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 정신 똑바로 차려.
생각해보자.
난 이 주점에서 잠깐 쉬어야겠어.
알아들었다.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말해봐라. 하늘에서
Nope, put that building somewhere else.
사신이
이러고.
누굴?
Upgrade's done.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하늘에서 죽음이.
열받게 하지 마라.
맙소사, 도대체 분쇄자를 몇 마리나 보내려는 거야? 놈들을 처리할 준비를 하십시오. 대천사가 어디론가 도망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공격하기 전까진 10중 8구 자가 수리를 할 겁니다. 역시 기계가 아무리 좋아봐야 결국 조종사 실력이지 말입니다.
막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반드시 한다.
왜? 뭐?
누굴 시간 낭비하지 마라.
알바 좀 할.
열받게. 그래서 내가 시간 낭비하지 마라. 알았다고.
Gas is really useful, so why don't you have any?
난 온종일 짓거릴 텐가. 반드시
Nope, put that building somewhere else.
간다.
공허 분쇄자들이 전장에 나타났습니다. 놈들을 제거하십시오, 사령관님!
끝내주로. 적들이 우릴 노리고 있어.
요새가 거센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 공허 분쇄자 놈들을 즉시 제거하십시오. 공허 분쇄자가 이제 2마리 남았습니다. 저기요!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린 그냥 이걸 보호하기만 하면 이 근처에 숨어 있다.
줘야지.
방지기는 어디 있지?
형님이라고
Our allies look like they could use a hand.
그렇군.
Our allies' base is being remodeled by the enemy.
한번 해볼까?
공허 분쇄자들이 요새 천장에 구멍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 말은 즉 상황이 안 좋단 말입니다.
이 녀석을 지켜줘야 할 것 같은데.
바로 그거지 말입니다. 이제 한 마리 남았습니다. 놈을 지옥으로 보내버리십시오.
Your allies are having all the fun over there.
알았다고.
Your units are augmented.
오지랖 넓기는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바보는 약도 없지. 사나이라면
Your allies' base is under attack.
휘둘린 망아지가.
Get over there.
한다면
Your ally is being attacked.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Upgrade's done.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반드시 한다. 바보는 약도 없지. 형님이라고 불러 시간 낭비하지 마라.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한다면 한다. 바보는 약도 없지. 형님이라고 시간 낭비하지 마라. 열받게 하지 마라.
적이 빠르게 접근하는데? 예, 꽤나 기분이 나쁜 모양이야. 그럼.
한다면 한다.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바보는
공허 분쇄자가 파괴되었습니다.
행동으로 보여줘.
Our allies are getting into trouble.
좋았어! 우리가 해냈습니다. 다음번에 이곳에 오시면 1차는 제가 쏩니다. 약속하지 말입니다. <laughs>